요즘 슈퍼나 카페에서 아몬드 우유 자주 보이시죠? 건강한 식물성 음료, 유당 없는 우유 대체품으로 많이들 마시는데요. 그런데 이 아몬드 우유를 너무 많이 마시면 뼈가 약해질 수도 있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건강하다고만 알고 마셨던 아몬드 우유의 의외의 함정, 그리고 어떻게 마셔야 진짜 건강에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아몬드 우유가 이렇게까지 인기를 끌게 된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먼저 유당불내증 때문에 일반 우유를 마시면 속이 불편한 분들, 그런 분들에겐 정말 좋은 대체 음료죠. 또 칼로리가 낮고 고소한 맛 덕분에 다이어트 식단에도 잘 어울리고요. 특히 비건 식단을 실천하는 분들 사이에서는 아몬드 우유는 거의 필수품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칼슘입니다. 우리가 보통 우유를 마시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뭐죠? 맞아요. 뼈 건강, 칼슘 섭취 때문이에요. 일반 우유 한 컵에는 보통 200에서 300mg 정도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아몬드 우유는 칼슘이 거의 없거나 혹은 일부러 첨가하지 않은 제품도 많아요. 우리 몸은 매일매일 칼슘을 사용합니다. 사용한 만큼 보충되지 않으면 우리 몸은 뼈에서 칼슘을 빼내 쓰게 되죠. 이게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뼈가 점점 약해지고 골다공증 위험이 커지는 겁니다. 특히 여성, 고령자, 다이어터, 비건 식단 중인 분들이라면 칼슘 섭취가 더더욱 중요합니다. 미국 소아과 학회 연구에 따르면 식물성 우유만 꾸준히 먹은 아이들이 일반 우유를 마신 아이들보다 골밀도가 낮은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한국에서도 식물성 우유만 마시는 경우 칼슘 섭취 부족으로 건강검진에서 주의 판정을 받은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그럼 아몬드 우유는 먹지 말아야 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아몬드 우유 자체는 분명 좋은 식품이에요. 단지 칼슘 강화 제품인지 반드시 확인하고 마시셔야 해요. 요즘은 칼슘 강화라고 표시된 제품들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식단에서 두부, 멸치, 녹색 채소, 치즈같이 칼슘이 풍부한 음식들도 꼭 같이 챙겨 드셔야 합니다. 어떤 음식이든 아무리 건강해 보여도 그 속성과 영양 균형을 잘 이해해야 진짜 건강한 식단이 됩니다. 아몬드 우유 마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정보를 알고 마셔야 진짜 뼈까지 든든해질 수 있겠죠? 생활 속 작은 상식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